뉴욕 증시는 구 일 고용둔화 신호에 금리인하 기대감이 커지면서 삼 대 지수 모두 상승했습니다. 미국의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는 이십삼만 천 건으로 작년 팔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. 다우존스는 전일보다 영 점 팔오 퍼센트 오른 삼만 구천삼백팔십칠 점 칠육으로 장을 마감했습니다. 나스닥은 영 점 이칠 퍼센트 상승한 만 육천삼백사십육 점 이칠로 마쳤습니다. 엔비디아의 주가는 일 점 팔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에스앤피 오백은 전일보다 영 점 오일 퍼센트 상승한 오천이백십사 점 영팔로 마감했습니다. 변동성 지수는 전일보다 내린 십이 점 육구를 기록했습니다. 스톡티비 동영상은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